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표의 IR 분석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해소시켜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기업에 대한 디테일한 분석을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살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네이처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전에 네이처셀 영상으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또 감사의 연락을 주시기도 했는데, 오늘도 그래서 네이처셀에 대한 추가적인 후속 브리핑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이처셀 주주분들은 제 영상은 무조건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게 된 분들은 일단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 010-3969-6629에다가 여러분들이 네이처셀 또는 네셀이라고 줄여서 보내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이처셀이나 네셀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 네이처셀 주주분들이구나 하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봐야 되는 아주 핵심 정보들 쭉 정리를 해서 자료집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미리 영상 시작하기 전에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고 영상 쭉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이처셀이 결국에는 식약처랑 싸움을 선택을 했습니다. 행정소송을 추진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조인트스템에 대한 품목허가 반려를 불복하겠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라정찬 회장이 직접 얘기를 했고요. 이 행정소송에 대한 모멘텀도 절대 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식약처랑 이제 네이처셀이랑 이제 진흙탕 싸움을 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이 이렇게 진흙탕 싸움을 갈 수밖에 없는 게, 이미 네이처셀은 식약처 반려 소식 때문에 어마무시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급락을 한 번에 그냥 식약처에 대한 한마디 때문에 얘기가 나온 건데, 이미 네이처셀은 피해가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지금은 결과적으로 행정소송을 하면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 여기 고점 기준으로 네이처셀에 대한 시가총액이 2조 5,355억이었어요. 근데 식약처가 갑작스럽게 반려를 때리면서 시가총액이 저점 기준으로 1조 1,179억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가치가 식약처 한마디 때문에 1조 4,176억이 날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큼 투자자도 어마무시한 손실이 이어졌다는 겁니다. 지금 상반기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지수가 내려가면서 전체적으로 날아간 시가총액에 대한 손실 금액이 한 6조가 넘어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네이처셀만 하더라도 1조가 넘어가는 거예요. 1조 4176억이 날아가게 됐는데, 여기서 우리가 더 열받는 거는 이 1조 4천억이라는 금액이 날아간 근거가 명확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열이 받는 거예요. 네이처셀에 대한 조인트스템이 진짜로 반려를 받을 만한 그런 기술이다라고 하면 우리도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보완을 다시 한번 하고, 이제 보완하고 나서 다시 한번 신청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기다릴 수가 있어요. 어차피 지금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근거 자체가 굉장히 말도 안 되게 그냥 기준을 본인들에 대한 잣대를 통해서 이렇게 한 기업에 대한 시가총액을 1조 4천억을 날려버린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주분들이 화가 나는 거고 저도 같이 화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아직 잘 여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한번 쭉 들여다보세요. 우리 주주분들이 저랑 같이 왜 그렇게 화가 나 있는 건지, 네이처셀이 행정소송을 추진한 이유에 대해서 보면은 식약처의 요구에 따라서 임상 3상에 대한 대상을 10배 이상 늘리고 통계적 유의성도 나왔는데 갑작스럽게 식약처가 얘기를 하는 거는 통계적 유의성 얘기해서 그거 맞춰놨더니 이번에 또 임상적 유의성을 맞추라고 얘기를 하면서 반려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임상적 유의성이 뭐냐, 이게 무슨 소리냐, 원래 기준점으로는 우리가 통계적 유의성만 보면서 이 약품에 대한 가치를 평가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승인이 나오거나 아니면 보완 요청을 하거나 보통 그렇게 되는 건데, 과거에 식약처가 반려를 했을 때 통계적 유의성의 임상 대조군을 높여라 라고 해서 3상에 대한 추적 관찰을 더 데이터를 늘리고 10배 이상 늘린 다음에 여기에 대한 통계적 유의성을 보여줬는데, 통계적 유의성은 인정을 하지만 임상적 유의성이 없다라는 갑작스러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글로벌 스탠다드 기준 자체가 통계적 유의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건데, 갑자기 한국에서 임상적 유의성을 갖고 와라 라고 하면서 갑자기 국제 기준과 맞지 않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통계적으로 숫자에 대한 데이터 기반으로 유의성만 가지고 이 기술에 대한 품목 허가의 결정이 나는 게 아니라, 이 통계적 유의성은 알겠는데 환자들에 대한 삶의 질의 개선이 진짜 있었냐, 그거는 나는 확인을 못하겠다. 뭐 갑자기 그런 기준을 잣대로 반려를 때려버린 겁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이 네이처셀이 만든 조인트스템은 여기에 대한 대조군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존의 환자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얼만큼 좋아졌는지 이 숫자를 기반해서 평가를 하는 게 맞고요. FDA도 마찬가지로 그 통계적 유의성을 통해서 혁신적 치료제로 인정을 받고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갑작스럽게 여기에 대한 임상적 유의성을 얘기를 하면서 반려를 주고 있는 게 그냥 허가 반려를 위한 명분을 찾는 거 아니냐라고 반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그냥 근거 자체가 딱히 없으니까 통계적 유의성이 안 나와서 이거는 기술력이 없는 약품이다 라고 하면은 모를까, 그냥 갑자기 환자들에 대한 삶의 질의 개선이 얼만큼 됐느냐 그걸 알고 싶다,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얘기 하면서 그냥 반려를 준 겁니다. 그래서 주주분들이 그렇게 화가 나고 거기에 대한 근거가 명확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임상적 유의성을 얘기를 하는 게, 그러면은 환자들한테 조인트스템에 대한 시술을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한 명 한 명씩 뭐 설문조사를 해가지고 내가 이만큼 좋아졌다, 이거는 개개인에 대한 판단에 따라서 느끼는 게 다 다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 치료 효과에 대한 데이터가 얼만큼 잘 나왔는지 이게 중요한 건데, 이상한 잣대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반려를 준 거는 그냥 반려라는 기준을 정해놓고 나서 심사를 한 거 아니냐, 이러한 얘기들이 너무나 많은 상황입니다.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화가 나 있는 상황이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조인트 스템이 이번에 허가가 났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1년에 2만 명 정도만 공급을 해도 연매출이 한 2천억 정도 올릴 수가 있었는데 그게 이번에 불가가 됐죠. 그래서 이 여기에 대한 행정소송이 또 네이처셀이 이긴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대한 손해배상까지도 청구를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진흙탕 싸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방향성을 좀 봐야 되고, 여기에 대한 방향성에 따라서 또 주가에 대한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네이처셀은 결국에는 플로리다주에서에 대한 기대 매출 얼만큼 이어질 수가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글로벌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국내에 대한 이벤트, 우리가 왜 열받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에 기업에 대한 가치는 어디서 평가가 되고 있다? 긍정적으로 미국에서는 잘 만들어지고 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앞으로 이 네이처셀에 대한 방향성은 우리가 이벤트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좋은 소식과 이러한 행정소송에 대한 이벤트 노이즈 계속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혼자서 매매하다 보면은 아마 엄청나게 흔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도움을 받으시라고 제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김 대표의 구독자 이벤트 지금 신청을 주시면은 제가 만든 급등주 검색기, 이 급등주 검색기도 무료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끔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중에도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끔 텔레그램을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나오는 이벤트들, 노이즈들 하나하나 다 해석을 해드리면서 특히나 네이처셀 내용이 나오면은 거기에 대해서 다 분석을 하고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하는 것보다 저랑 같이 하는 게 훨씬 더 발빠른 대응이 되고 시장에 흔들리지 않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늦기 전에 주말간에 제 영상을 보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서 바로 연락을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 010-3969-6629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네이처셀 또는 네셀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자료들 쭉 한번 정리해서 네이처셀에 대한 완전한 마스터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종목을 매수했다가 괜시리 불안한 마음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불안증 제가 한 번에 싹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해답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지금 당장 연락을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결국에는 네이처셀에 대한 모멘텀은 어디에 있다? 미국에 대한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다. 과거에 네이처셀은 식약처 승인 기대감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61,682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결과적으로는 이 조인트 스템에 대한 판매가 어마무시하게 수익성이 좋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2만 명을 팔아서 2천억을 벌 수가 있었다 얘기했죠. 그러면은 한 번 치료하는데 한 1,000만 원 정도, 1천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글로벌 모멘텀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퇴행성 관절염 치료를 받아야 되는 환자들이 미국만 하더라도 3천만 명이 넘어가고요. 전 세계로는 한 5억 명이 넘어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미국에 대한 1%만 점유율을 확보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네이처셀이 가져갈 수 있는 매출이 3조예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플러스 2천억 정도에 대한 잠재 매출이 있다라고 아까 라정찬 회장이 얘기를 했죠. 그리고 일본에서도 이미 수만 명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매출이 증가가 되고 FDA 승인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글로벌 전체 시장 파이를 가져갔을 때 수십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는 게 바로 조인트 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처셀에 대한 모멘텀은 훨씬 더 커요. 그래서 사실상 여러 가지로 지금 네이처셀은 식약처에 대한 카르텔, 요 문제 제 내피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자료 근거 다 있어요. 지금 식약처의 주요 보직을 보게 되면 1000명이 있으면 여기에 한 200명이 한 동일 성씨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말이 안 돼요. 지금 사람이 10명이 모여서 여기서 2명이 같은 성씨를 갖고 있다? 성씨가 또 어마무시하게 많은 성씨가 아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10명에 2명도 어려운데 지금 1000명 중에 200명이 한 직장에, 그리고 거기에 주요 보직으로 앉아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긴 조금 애매하고, 네이처셀이 왜 반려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한국에서 유독 왜 한국에서만 이러한 상황이 열려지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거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또 약간 노이즈가 생길 수가 있을 정도에 대한 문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지금 카르텔, 식약처에 대한 카르텔과 네이처셀이 반려를 받으면 누가 피해를 보는지, 이 경쟁사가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도 여기 성씨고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이 절대적으로 승인이 되면 안 되는 그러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주주분들은 아셔야 돼요. 적어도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네이처셀 주주분들은 이걸 알고 있어야지만 여기에 대한 문제가 나타났을 때 같이 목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모든 걸 100% 다 공개적으로 오픈하기는 조금 그렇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 010-3969-6629에다가 네이처셀 주주라면 진짜로 흘려듣지 마시고요. 네이처셀 주주분들이라면 내 피 같은 돈을 지키기 위해서 꼭 한 번씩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010-3969-6629 이 연락처에다가 연락 한 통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